자, 오늘은 크리스마스죠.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함께 한번 트리도 만들고 한번 여기를 꾸며보겠습니다. 트리 옆에는 꼭 이렇게 선물 상자가 이렇게 놓여 있어요. 선물 상자가 꼭 이렇게 놓여 있어야 이게 조금 보기가 좋아요. 좋다. 예쁘다. 옆에다가 눈사람도 하나 놔줄까? 눈사람도. 따란! 완성했습니다. 아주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아주 잘 나네. 아주 예쁜 건축물입니다. 하지만 어차피 이제 크리스마스 다 끝났어. 어떤 크리스마스 따위 개나 줘라.